안녕하세요. TV로 보는 어업인수산 이의인입니다. 이상형 월드컵이라고 아시나요? 특정 주제를 두고 토너먼트 방식으로 최종 승자를 가리는 게임인데요. 수협 인스타그램에서는 오는 24일까지 가정의 달 특집 수산물 이벤트 이상형 월드컵을 펼칩니다. 각 채널 페이지에서 직접 게임해보시고 1등으로 뽑힌 수산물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당첨자 50명에게는 커피를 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업인수산 제637호 시작합니다. 1면 기사부터 함께 보시죠. 1면 보시죠. 임준택 회장이 수산 현안 파악을 위한 릴레이 현장 경영을 시작했는데요. 17일부터 이틀 동안 강원 고성군 수협과 죽변 수협에서 어업인을 직접 만나 수산업 생산성 증대 방안과 수산 현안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계속해서 1면입니다. 수협이 지난 17일 CPTPP 대책위원회를 열고 수산업 보호대책 마련 없이 CPTPP 가입 추진에 반대하는 수산인들의 입장인 CPTPP 가입 반대 어업인 건의서를 채택하고 이날 오후 정부 측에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면 하단에는 성명서 전문이 실렸습니다. 이면 보시죠. 수협재단이 지난 12일부터 이틀간 경북대학교 병원과 함께 어업인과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전문 의료봉사활동을 펼쳤는데요. 같은 날 자매결연 한국전기안전공사와 노후 전기설비 재능기부도 이어졌다는 소식 전했습니다. 이어서 3면입니다. 수협이 비어업인의 해루질로 인한 피해 실태를 파악하고 대응 방안을 알리기 위해서 지난 9일부터 권역별 회원조합 소속 어촌계장을 대상으로 비어업인 해루질 대응 권역별 현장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4면입니다. 수협은행이 지난 14일 경기도 화성시 궁평항 일대에서 국민체육진흥공단 자원봉사단과 함께 해안가 환경정화 활동을 펼쳤는데요. 이날 쓰레기 포대 600여 자루를 수거하며 ESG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 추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초여름 날씨에 유독 맛이 오르는 생선이 바로 병어입니다. 그런데 이 병어와 비슷하게 생긴 어종으로 덕대가 있는데요. 생김새가 매우 비슷해 전문가가 아니면 구분하기가 힘든 수준입니다. 또 병치 메가리 또한 병어 덕대와 닮았는데요. 모면에서 생김새의 차이점 자세히 살펴보시죠. 키워드로 보는 수협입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의 역사는 1927년 서울역 인근의 을지로에서 경성수산이란 이름으로 시작됐는데요. 현재는 우리나라의 대표 랜드마크죠. 육면 하단에 1988년 11월 30일부터 현대화된 노량진 수산시장의 모습까지 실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637호 어업인수산은 검색을 통해 더 자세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의인이었습니다.